너무 이뻐서 그래.
극적인 컨셉으로 인해서 마음에 안 드는 척 하품하면서 말없이 그냥 남편의 반응을 한번. 왜요? 와, 지금 긴급 상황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 새끼님들.
네, 오늘 드디어 남편이 평일날 하루 쉬는 날을 맞이했는데 오늘도 마침 저희가 결혼기념일이어서 몇 주년이죠?
1년 만에. 이야, 16주년 됐지.
16주년 결혼기념일이어서 남편과의 정말 제 친한 척해요.
네.
자, 남편과의 데이트 16년 차 그 데이트하는 모습 보실까요?
진짜. 네.
네. 남편이랑 지금 김밥 먹으러 왔습니다.
먹으러 왔어. 근데 이렇게 오늘따라 이뻐.
배고파요. 어?
이렇게 이뻐. 대학생 같아. 대학생 고마워하시는 거.
자, 맛있는 김밥이랑 네, 나왔습니다.
잘하기도 하고.
왜 저녁에 오늘 뭐야? 가기로 하지 않았어? 이렇게 먹어도 되는 거야?
망했어.
깨끗이 비웠습니다. 너무 행복하다 진짜. 근데 요번에 예전에 저기 연애 때도 그렇고 어깨에 이렇게 손은 안 얹더라.
어. 이거 무겁잖아.
아, 그러니까 이렇게 한 적 한 번도 없어.
어깨에 손을 넣으면 무겁잖아, 여보. 무겁잖아, 여보. 쉽지 않아, 그러면?
차라리 손을 잡거나 약간 허리를 잡거나 엉덩이를 아니.
어. 허리를 잡, 엉덩이를 잡, <laughs> 엉덩이를 만지거나, 이렇게 해놓고.
<laughs> 아니 팔을 못 빼겠다. <laughs> 여보, 팔 좀 빼게 해줘.
<laughs> 아, 왜? 결혼기념일에 좀 붙어있으면 안 돼?
잠깐 머리 좀 만지게.
아, 머리 좀 만지게요? 네.
네, 저희는 지금 집에 와서 잠시 머플러만 다시 하고 남편이 예약한 데가 있다 그래서 기대가 너무 많이 되네요.
네.
네. 자, 오늘 요거를 깔려고 합니다.
네. 돔, 뺀요.
놈씨를 깔려고. 오늘날을 위해서 저희가 잘 묵혀놨습니다. 다들 근데 결혼기념일 그냥 지나가는 분도 계신데 저희도 어쩔 때는 그냥 지나갈 때도 있는데 없었나?
이게 안 해요. 없었는데? 어.
항상 뭐 했나?
네, 뭐 했어요?
작년에 뭐였지?
꽃 이렇게 해줘가지고 해줬네. 이렇게 해줘도 기억을 못 하잖아. 편지 쓰고 샴페인 하고 이거 맞지?
케이크도 맞췄어?
그러네.
감동. 멋진 남자네. 응?
얼마나 했어요, 진짜.
최고의 남자예요. 요번에는 어떤 선물이 기대하고 있을지 정말 기대됩니다. 자, 오늘 남편이 예약한 곳은 바로 파넬로라고 하는데 안녕하세요.
이쁜 우리 이쁜이 잠에서 깨어나요. 우리 미녀님. 미녀님 잠에서 깨어나요. 미녀님.
사실은 극적인 컨셉을 위해서 마음에 안 드는 척 하품하면서 말없이 그냥 음식을 먹어볼 겁니다. 그러면 남편의 반응을 한번. 피곤하긴 합니다.
그죠? 15주년 결혼기념일 행사입니다. 하지만 저도 피곤하고 영란 씨 지금 피곤한 상태죠? 네. 왜 피곤하실까요? 가지고 2차 가겠어?
엄청 못 봐. 왜요? 왜요?
담배나 피고 올게요.
담배는 왜요? 여보 졸립다 했잖아.
야, 그래도 현장에서 눈 부릅뜨고 있어야지.
와, 지금 긴급 상황입니다. 우리 남편이 갑자기 카메라를 꺼가지고 설득해가지고 카메라를 급하게 켰습니다. 내 카메라. 아니 근데 지금 뻥이라니까. 몰래카메라. 진짜요. 남편의 반응을 한번. 진짜. 역시나 여보는 내가 그렇게 하면 여보가 짜증낼 줄 알았어. 내가 얼마나 반가 본 거야. 많이 참았다. 5분 정도.
해보라고? 진짜 해봐.
응, 못 가겠지.
몰카 멘트? 진짜 해?
뭐 하나 1대 0이야.
2부 행사 해야죠, 2부 행사. 몰카는 끝났고요.
<laughs> 이런 느낌은 어때?
뭐, 나는 상관없어.
그치?
너무 이뻐서 그래. 어떻게 이렇게 남편을 잘 챙겨주세요?
사랑하니까.
그러니까.
항상 남편을 먼저 이렇게 먼저 먹이고. 마술사다. 마술사.
오늘도 잘 나온다. <laughs>
자, 결혼기념 선물은 저는 남편의 요거를 사줬어요. 요 반지를 사줬습니다. 그 다음에 남편한테 저는 또 요 팔찌를 또 받았습니다.
15주년 기념으로 제가 편지를 써왔습니다. 우리 이쁜이 내 사랑 장영란, 부족하고 모자란 남자 한창과 결혼해주고 잘 살아줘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이쁜이가 행복하고 건강할 수 있게 내 역할 최선을 다할게요.
참 여보 글씨를 잘 써. 지금 저희가 3병 먹고 있어요. 예, 오늘 절기니까 제가 요새 이제 운동하고 뭐 하면서 남편이랑 술을 못 먹어줬거든요. 어우, 맛있어.
그러니까 이제 조심해 여보. 일거수일투족 나한테 보고해야 돼 이제.
왜?
보고해야지.
왜?
내 여자니까.
여러분들, 내새끼 분들 일거수일투족 보고하는 분들 있습니까? 남편한테? 없어요. 여보는 그럼 예전에 나 만났을 때 어떤 거에 반했다?
이쁘잖아. 옛날이나 지금도 이뻐. 얼굴도 이뻐, 눈도 이뻐, 코도 이뻐, 이뻐.
눈 했잖아.
어?
눈 했잖아.
이쁘면 이쁜 거지.
옛날 얼굴.
이뻐.
나는 여보한테 반할 때가 언제였는지 알아? 이제 아빠가 운전하시잖아. 그럼 이제 아빠 뒤에 내가 앉고 엄마가 조수석에 앉잖아. 내가 다리가 이제 길잖아. 이렇게 키가 크니까 쭉 다리를 내. 운전하시는 이쪽으로 이제 내는 거야 이렇게. 우리 엄마는 야! 막 뭐라 뭐라 해. 그러면 아빠는 왜 그러냐고 하면서 막 다리를 주물르면서 거기다 뽀뽀하고 갔던 기억이 나. 속으로 그 생각했어. 어린 마음에. 아니 발에 냄새 나는데 우리 아빠는 왜 맨날 발을 이렇게 뽀뽀하지? 근데 연애 때 어떻게 하다가 이게 발을 여보가 발을 만지면서 거기다 뽀뽀했던 기억이 나는 거여서 되게 막 그게 우리 아빠랑 닮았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
사랑하면
그리고 난 여보 발을 만진 적이 없는데 다리에다 맨날 뽀뽀하고 했다 이랬거든? 근데 여보도 내 다리 마사지 해주잖아. 그럴 때마다 아빠 생각이 진짜 많이 나. 그래서 아빠 같은 사람을 만나고 싶었는데 아빠 같은 사람을 만났구나 해서 너무 행복해.
다행이다 그렇게 얘기해주는 거.
고마워. 갑자기 아빠 얘기하니까.
엄마 제발요. 엄마 제발요. 엄마 왜 안 돼?
숙제 안 했잖아.
엄마 제발.
농담 동아리 아니야, 얘들아. 우리야 그만 찍어 했잖아.
자, 지금 사태가 큰일이 난 게, 원래는 계획이 다 같이 나가서 생일 선물을 준비하고 편지 쓰고 그런 거였는데 준우가 지금 엄마한테 잡혔어요. 엄마 준우 엄청 울었어요. 먼저 아트박스 갈 거예요? 아트박스 가서 편지지나 그런 거 사고 풍선 그런 것도 있나 거기에?
있어.
<laughs> 이게 지금 근데 준우가 오히려 시나리오를 살려준 거지, 어떻게 보면.
내도.
준우 근데 너무 웃기지 않아?
엄마, 제발요.
<laughs> 제발, 제발 한 100번 한 것 같아, 그치? 아트박스에 와서 선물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이어폰. 이어폰 엄마 맨날 잘 때 쓰니까.
여기 있다, 이폰.
C타입. 그거
연예인 마스크. 우리 엄마 연예인이니까.
머리띠 어때, 머리띠 엄마?
머리 집게. 그냥 엄마가 그게 제일 잘 어울려.
그래? 금 좋다. 돈 많이 벌어, 금. 자, 이제 우리는 이제 어디 가는 거죠?
레스토랑.
레스토랑 가서 뭘 해야 되는 거죠?
풍선 불기.
풍선 불기 해야 되죠?
응.
자, 이렇게 1차 준비를 완료했습니다. 과연 그녀는 속을까요? 무슨 일이에요?
아무도 아니야. 그거 왜 찍어요?
아, 그래도 나름 생일 전야제인데 뭐 남겨놓으면 뭐 어디 써먹을 데 있지 않겠어요?
맞아.
오늘 준우 아까 우는 것도 찍어놨고 전야제인데, 그치? 준우 너무 슬펐지, 그치?
어.
준우 엄마 선물을 못 사줘서 그래, 그치? 엄마는 누나는 샀어. 풍선 다 불어놨어. 편지도 써놓고. 알겠어. 자, 오늘 이렇게 조촐한 생일 브이로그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어디 가는 길인지 얘기해줘, 맞아.
몰라요.
몰라?
준우 몰라.
몰라.
자, 오늘 갈 레스토랑 바로 여기입니다. 가시지요.
여긴 뭐야?
안녕하세요. 네.
진짜 검색 잘한다, 오실라.
알았지? 엄마 잘 나오는지 한번 봐줘.
어.
나중에 다 영상이 있으면 돼.
맛있다, 그지?
응.
찍지 말라니까. 응, 가족 넷이 다 찍어야지 나만 찍으면 재미없잖아. 그래서 그랬지.
너는 엄마 주인공 아니야?
아, 그래? 그러면
그러니까.
그럼 좀
뭔가 꿍꿍이가 있는 것 같아서 저 지금.
아니, 아, 뭐 저 콩콩이야.
엄마가 자꾸 아빠한테 그래.
여보, 이게 가족끼리 가서 밥 먹는 게,
미안한데 너무 티나가지고 좀. <laughs> 티가 나가지고 지금. 뭐 누구랑 연락하는 느낌으로 핸드폰 보고. 사람들 초대했지.
어?
사람들 초대했지.
그럼 초대?
응.
아니요.
했는 것 같은데?
안 해요.
진짜야.
내 친구들 초대했지?
아니요?
근데 진짜로 엄마
응.
뭐?
친구들은 초대 안 했어.
아, 그래서? 응. 그러면 피디님도 초대했네?
이미 눈치챈 거 아니야?
절대 몰라. 설마 추석 연휴에 생일 파티하러 모인다고 생각을 못하지. 여기다가 잠깐만.
이것도 자꾸 찍으라고 그러고 뭔가 이상하잖아.
꺼, 그러면 꺼. 그냥 꺼.
어? 꺼, 그럼 꺼.
보자.
엄마 이거 소리 너무 이상해.
자꾸 이렇게 아무것도 없다고 음주를. 자, 사장님, 하시죠.
이거 안 돼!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엄마가 눈치가 너무 빨라서
알았어?
아,
엄마 눈치챘어?
네. 아, 진짜?
정말.
알고 있었어?
연기를 너무 못해. 아, 나는 혼자 상상만 했지, 진짜.
상상했어? 누가 올 거라 상상했어?
아, 느낌 온 거? 아닌 것 같은데, 인 것 같은데, 막.
우리 오는 줄 몰랐지. 아예 몰랐지. 우리는 몰랐지. 아, 살짝 알았어?
아침도 구박박.
뭐야. 누가 또 이렇게 예쁜, 어머, 예뻐라.
엄마 사실 그 댄스 시간에 준우가 엄마 선물 사주고 막 그러려고 했는데.
어. 아, 그래서 오른 거야? 아니, 홍 실장도 와?
아, 몰라. 망했어.
뭐야?
망했어. 진짜 망했어. 나는 나름 그래도 준비를 했는데.
편하게 먹었으면 좋겠는데 계속 뻗쳐놓고 나를 찍는다는 거야. 분명히 깜짝 카메라를 준비한 것 같은데
그거는 무슨 상관이야?
응, 응.
저거는 이제 내 건가?
아니, 그거는 어딘가 무슨
아니,
근데 왜냐면 예전에 한 몇 년 전에 아!
상관이야?
아, 뭐야! 어머, 웬일이야!
현기가 꿀팁 하나 알려준 거. 이거를 날렵하게 보이게 하는 방법. 생일 축하해.
야, 고맙다, 야.
야, 네 남편이 지금 우리를 바빠 죽겠네.
웬일이야. 웬일이야.
어?
축하해요.
이건 몰랐죠?
몰랐어, 진짜.
진짜 몰랐어. 근데 이렇게 하니까 더 특별하고 더 좋지.
아, 미안하지, 그래도.
이런 경험을 못 하잖아.
아, 웬일이야.
그럼 이런 추억이 있어.
그래도 다 멀리 사는데 또.
아유, 애쓰셨어요.
아우.
우리 이렇게 좋은 추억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왜 눈치를 보세요, 자꾸.
또?
언니가 지금 너 왜 그래? 눈으로 욕하고 있어.
아니, 민폐, 민폐, 이런 민폐가 어딨어요, 여보.
아니야. 언니 언니 근데 초대받아서 오는 사람은 기분 되게 좋아.
아니, 안 돼. 안 나온다.
아, 그래?
언니 나는 잊을 수 없어. 언니 생일 축하해요.
아유, 고마워, 고마워. 아유, 고마워.
축하합니다. 생일도 축하하고 대상도 축하하고.
아, 감사합니다.
네.
여보, 고마워.
진짜 고생하셨어요.
아유, 너무 애썼다, 여보야.
아유, 복 많이 받으시는 가을 되시길.
아, 정말 고마워. 아, 고마워, 여보. 하나, 둘, 셋.
잠깐만요.